자, 그리고 우리 저번 시간에 일 번 그 좌표 도형 연습 일 번 도면에 자, 도형 이 번까지 그려봤죠. 자, 이 번까지 그려봤는데, 자, 우리 삼 번은 어떻게 그려주면 좋을까요? 자, 삼 번을 같이 한번 그려볼까요? 자, 그럼 일단 우리 프로그램, 자, 프로그램 제일 실행시키고 제일 먼저 해야 되는 작업이 무슨 작업이라고 했었죠? 그렇죠. View에 풀다운 메뉴, View에 줌에 전체. 아, 이거 안 나오고 있나요? 잠깐만. 음. 자, 그럼 View에 줌에 전체 클릭해서 일단 여기 우리 기본 사이즈 에이 쓰리 사이즈 맞춰주고요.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일단 여기 시작점이 이백팔십에 백팔십. 자, 그럼 먼저 선 아이콘을 클릭해야죠. 자, 여기 있는 선 아이콘, 선 아이콘을 클릭해주고요. 시작점, 첫 번째 시작점을 어떻게? 이백팔십, 백팔십이라고 입력을 해야겠죠. 자, 그리고 엔터. 자, 그러면 지금 저처럼 보이는 이 시작점이 한 이쯤, 지금 여기 마우스 커서가 있는 한 이쯤에, 자, 여기에서 이쯤, 화면쯤에서 시작을 해야겠죠. 자, 이제 여기서 진행을 해볼게요. 자, 일단 우리 오른쪽으로 한번 그려볼까요? 자, 오른쪽으로 그리는데, 자, 이제 여기에서부터, 자, 시작점은 여기고요. 자, 여기 시작점이 이백팔십, 백팔십이고, 자, 이제 여기 수평선이 하나 그려져야죠. 자, 여기까지 그려져야 되는데, 자, 어떻게 우리 지정해 주면 좋을까요? 그렇죠. 골뱅이 백삼 영이죠. 자, 얘는 우리가 그 절대좌표, 상대좌표, 상대극좌표 세 개 중에 어떤 거죠? 요거 상대좌표죠. 상대좌표. 자, 자, 이제 여기 이렇게 그려졌죠. 자, 이제 자, 길이가 칠십이고 각도가 팔십 도인 자, 경사선이 있어요. 얘는 어떻게 지정해주면 좋을까요?
칠십 골뱅이 칠십 콤마
음, 골뱅이 칠십, 칠십, 콤마,
칠십
어, 이거, 그거, 꺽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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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거 아니고 꺽쇠. 자, 백. 자, 그런데 여기가 분명히 팔십 도인데 왜 백 도라고 우리가 했죠?
자, 이런 각도선이 있을 땐 여기다 동글뱅이를 그리자라고 했죠? 동글뱅이 그려서 오른쪽으로 가면 영 도, 위쪽으로 가면 구십 도, 자, 왼쪽으로 가면 백팔십 도, 아래쪽으로 가면 이백칠십 도인데 지금 여기에 기준이 되어 있는 각도가 백팔십 도를 기준하고 있어요. 그래서 팔십 도예요. 백팔십 도에서 팔십 도만큼 간 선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 저, 각도를 입력해야 되는 부분은 영 도에서부터 측정해야 되기 때문에 백 도가 맞죠. 자, 그럼 골뱅이 칠십 꺽쇠 백이라고 입력해주면 선이 그려지겠죠? 자, 선이 그려졌나요?
예.
음. 자, 그리고 이제 또 선이 하나 있는데 선이 필요한데 여기서는 어떻게 입력해주면 좋을까요?
골뱅이
자, 골뱅이 십 꺽쇠 백팔십. 그렇죠. 이렇게 해도 되고 또, 또 다른 방법 뭐가 있죠?
골뱅이 마이너스 십 마이너스 십 영.
어, 그렇죠. 마이너스 십 콤마 영. 자, 이 두 가지 방법이 다 가능하다고 했죠. 하나는 상대극좌표고, 자, 얘는 상대좌표고. 자, 어떤 게 더 편하고 어떤 게 그 더 좋고 어, 그런 거 없어요. 본인이 편한 게 좋은 건데, 근데 다만 제가 여러분들한테 지금 연습할 때는 자, 수직 방향이나 수평 방향은 가급적이면 이 상대좌표를 쓰고, 자, 그리고 각도가 나오는 거는 상대극좌표를 쓰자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얘기를 한 거죠. 자, 상대극좌표를 써도 상관은 없어요. 자, 이 다음 선은 어떻게 그려주면 좋을까요? 자, 밑으로 가는 선인데,
골뱅이 영, 마이너스
음, 골뱅이 영 마이너스 십오. 자, 이렇게 해주면 좋겠죠. 자, 그리고 이번에는 왼쪽으로 가야죠. 왼쪽인 수평선이 하나 있어요. 왼쪽으로 가는. 자, 어떻게 지정해 주면 좋을까요? 골뱅이 영,
마이너스 이십, 영.
어, 그렇죠. X축이잖아요. X축이니까 마이너스 이십, 영이 되겠죠. 자, 이해 가나요? 자, 이게 어려운 내용은 아닌데 가끔씩 헷갈리죠. 골뱅이 마이너스 이십, 영. 자, 이번에는 위쪽으로 올라가요. 위쪽으로 올라가죠. 자, 위쪽으로 올라가요. 선이. 자, 어떻게 지정해 주면 좋을까요?
골뱅이 영,
골뱅이 영 콤마 팔.
자, 이번에는 각도선이 있어요. 각도선. 자, 여기는 좀 제가 지워볼게요. 너무 복잡, 복잡하니까 좀 지워볼게요. 자, 지금 여기 팔 밀리미터. 자, 여기 우리 어떻게 진행, 그 입력, 좀 전에 입력한 거 골뱅이 영 콤마 팔. 자, 엔터 이렇게 쳤고요. 이제 여기서 이렇게 선이 그려져야 되는데, 자, 각도가 일단 백 도고요. 도고 길이는 사십이에요. 자, 그럼 얘는 어떻게 우리 입력해 주면 좋을까요?
골뱅이 사십 꺾쇠
어, 골뱅이 사십 꺽쇠 각도가, 자, 그렇죠. 백칠십 도죠. 자, 제가 여기다 동글뱅이 그려놓고 이렇게 동글뱅이 그려보자고 했죠. 자, 여기 영 도, 구십 도, 백팔십 도, 이백칠십 도인데 여기는 이백칠십 도를 기준해서 백 도만큼 선이 그 각도가 이렇게 지정이 되어 있죠. 자, 이백칠십 도와 백팔십 도의 사이는 몇 도예요? 그렇죠. 구십 도죠. 나머지 백 도에서 구십 도 빼면 여기 십 도죠. 십 도죠. 그러면 나머지 여기 백칠십 도가 되겠죠. 자, 그래서 여기 사십 꺽쇠 백칠십이 맞죠. 자, 이제 여기서 선을 그리려고 했더니, 이제 각도선을 그리려고 했더니 여기 선에 대한 길이나 아니면 각도가, 각도에 대한 정보가 아무것도 없죠. 자, 그럼 이제 여기서 끊어야죠. 자, 엔터를 쳐서 끊고요. 자, 다시 한번 선 아이콘을 클릭해주고, 자, 시작점에서 선 아이콘 클릭해주고, 우리 시작점 그냥 클릭해주면 되죠. 여기는 우리가 뭐 저기 이백팔십 콤마 백팔십이라고 입력할 필요 없이 그냥 선을 클릭해주면 되겠죠. 자, 클릭해주고, 자, 위쪽으로 올라가는 선을 그리려고 해요. 위쪽으로. 자, 어떻게 입력해주면 좋을까요?
골뱅이 영,
음, 골뱅이 영 콤마 오십육 엔터. 자, 그러면 이제 위쪽에 있는 수평선. 자, 위쪽에 있는 수평선 어떻게 입력해주면 좋을까요?
골뱅이 십
골뱅이 십오 콤마 영 엔터. 자, 그리고 이제 연결해주면 되겠죠. 나머지 연결해주면 되겠죠.
자, 그럼 바깥에서는 우리 다 그려졌으니까 여기는 그냥 엔터를 쳐서 종료를 시키면 되겠죠? 자, 그럼 여기 안쪽에 있는 사각형은 어떻게 그려주면 좋을까요? 안쪽에 있는 사각형. 시작점이 엑스 삼백십에 와이 백구십이에요. 거기에서부터 그려나가면 되겠죠. 자, 그런데 지금까지는 자, 지금까지 자, 지금까지 도형들은 각각의 선들에 대한 정보가 있었는데, 자, 얘는 지금 선 두 개만, 제 안쪽에 있는 사각형은 선 두 개만 정보가 있죠? 나머지 선 두 개에는 정보가 없죠? 자, 얘 같은 경우에는, 자, 나머지 선 두 개 같은 경우에는, 자, 아래쪽에 있는 선은 위쪽에 있는 길이고, 길이고, 자, 그리고 왼쪽에 있는 선은 오른쪽에 있는 선의 길이가 적용이 된다라는 의미가 돼요. 그러니까 지금, 지금까지는 우리 각각의 선들에 대한 정보가 있었는데, 이제 정, 그 선들에 대한 정보가 생략이 된 것들이 있어요. 자, 그런 것들은 이렇게 확인해서, 자, 지금 사각형은 한번 따로 그려보세요. 여러분들이 그려보세요. 자, 그럼 오 번을 같이 한번 그려볼 텐데, 자, 오 번 같은 경우에는 다른 것들에 비해서 뭐 조금 이상한 게, 일단 상대자, 상대 극좌표, 그러니까 그 경사선, 경사선도 없고, 그리고 다른 것들은 X값, Y값, 그러니까 처음에 시작점을 위치를 알려줬는데 얘는 위치가 없죠.
네.
자, 같이 한번 그려볼게요. 자, 그런데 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여러분들 그리는 방법을 좀 더 간단한 방법을 알려주려고 해요. 그런데 간단한 방법을 알려주기 전에 여러분들이 또 알아야 될 게 하나가 있는데, 자, 우리 상태 표시줄에, 상태 표시줄에 보면, 자, 상태 표시줄에 보면 직교 모드가 있어요. 직교 모드가 있는데 이 직교 모드는 자, 수직이나 수평 방향으로만 얘네들이 움직일 수가 있도록 만들어주는, 자, 상태 표시줄에 있는 그 모드인데, 자, 그러면 여기 직교 모드가 어디 있는지 한번 살펴보자고요. 자, 여러분들 상태 표시줄 밑에 상태 표시줄이 어디 있죠? 상태 표-, 그렇죠, 밑에 있죠. 자, 여기 밑에 있는 상태 표시줄 여기를 제가 좀 확대를 해볼게요. 자, 일단 제가 이렇게 보다 보니까 어떤 친구 또 여기 그 지금 저처럼 아이콘으로 되어 있는 친구들이 있는가 하면 혹은 여기 문자로 되어 있는 친구들이 있을 수 있는데, 자, 혹시 이게 아이콘으로 되어 있어서 우리가 좀 알아보기 어려우면 여기를 문자로 바꾸자고요. 자, 문자로 한번 바꿔볼까요? 자, 마우스 커서를 여기 마우, 그 상태 표시줄 아무거나, 아, 우리 세 번째, 여기 세 번째, 세 번째 있는 부분에 마우스 커서를 한번 위치를 시켜보세요. 자, 그리고 나서 엠비 쓰리 버튼, 마우스 오른쪽 버튼. 자, 여기에 엠비, 마우스 커서를 위치를 시키고요. 자, 이름이 그리드 표시라고 나오죠? 자, 여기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엠비 쓰리 버튼 한번 클릭해 볼게요. 자, 그랬더니 사용에 체크되어 있고 아이콘 사용에 체크가 되어 있죠? 아, 참, 사용은 여러분들 체크 안 되어 있을 수도 있는데, 어쨌든 뭐 얘는 사-, 크게 상관없고 사용을 하든 안 하든 지금은 상관없고요. 자, 밑에 아이콘 사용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 여기에 여러분들도 체크되어 있나요? 자, 여기에 체크를 없애면 이제 여기에 문자가 나와요. 이제 아이콘 사용에 체크를 없애면, 자, 이제 infer, snap, 아니 그 grid, 직교, 자, 이렇게 나오죠?
예.
자, 자, 그러면 여기에 infer, snap, grid, 직교, osnap, 자, 이렇게 이 중에서 여러분들 저처럼 음, 체크가 되어 있는 게, 자, 직교는 여러분들 지금 체크 안 되어 있죠? 자, 직교는 파란색으로 되어 있지 않고 그 하늘색, 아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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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색으로 표시가 되어 있을 테고, 그리드는 초록색, 아니, 파란색으로 되어 있나요? 자, 그리드는 되어 있어도 되고 안 되어 있어도 되는데, 어쨌든 클릭을 해서, 자, 저처럼 한번 만들어 보세요. 혹시 infer나 스냅이, 자, 파란색으로 되어 있는 친구들은 한 번씩 클릭해서 얘네들을 회색으로 만들어 주세요. 자, 그리드와 직교 클릭해주고, osnap은 그 체크가 되어 있을 테고, 자, 그리고 디와이엔, 여기 디와이엔, 자, 얘는 꺼져 있어야 되고요.
자, 나머지 것들은 크게 상관없어요. 엘더블유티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하려고 켜놓은 거고, 여러분들은 그 꺼져 있어도 상관없고요. 자, 여기서 중요한 거 여기 스냅이나 infer 이런 부분들은 꺼져 있어야 되고, 직교는 지금 꺼져 있는데 우리가 아까 좀 전에 제가 설명한 직교 모드, 직교 모드를 사용을 하려고 해요. 자, 일단 직교 모드를 그 켜놓고, 직교 모드 켜놓고요. 자, 이제 선 아이콘을 한번 클릭해 볼게요. 선 아이콘 클릭하고, 자, 임의의 지점을 한번 클릭을 해보세요. 임의의 지점. 이제 오 번 도형을 그릴 임의의 지점을 클릭했어요. 자, 자, 임의의 지점을 클릭했더니, 어, 이상하게 아까는 분명히 마우스 커서가 이렇게 그 움직였는데 얘는 자, 수직 방향이나 수평 방향으로만 움직이죠? 자, 여기는 자, 여기 직교 모드는 수직 방향이나 수평 방향으로만 움직인다라고 했고요. 자, 그런데 여기서 또 잠깐만, 쉬프트, 자, 이번에는 Shift 키를 Shift 키를 한번 눌러보세요. 자, 그랬더니 어떻게 되나요? 자, Shift 키를 눌렀더니 아까 우리 처음에 했었던 것처럼 얘네들 직교 모드가 해제가 되죠. 내가 그 직교 모드가 켜져 있을 때, 켜져 있을 때는 Shift 키를 누르면 해제가 되고요. 그럼 꺼져 있을 때는, 꺼져 있을 때는 Shift 키를 눌러주면 그 누르고 있는 동안만 켜져요. 그러니까 Shift 키가 반전을 시키는 거예요. 자, Shift 키 반전을 시킬 수 있고요. 자, 그런데 도대체 어떻게 우리가 그 이 선을 그리는데 이 직교 모드가 도대체 무슨 상관이 있을까? 자, 이제 저는 얘를 보통 우리가 오른쪽으로 그려, 그려나가는데 저는 왼쪽으로 먼저 위쪽 방향으로 그려볼게요. 자, 위쪽 방향으로 그리는데 지금까지는 자, 얘를, 얘를 그리려면 어떻게 우리 그려야 됐었죠? 어떻게 지정했었죠? 그렇죠. 골뱅이 여기 왼쪽 어, 골뱅이 영 콤마 오십. 자, 이렇게 했었죠? 자, 그런데 저는, 자, 여러분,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세요. 내가 그리고자 하는 방향으로 위쪽으로, 자, 이렇게 위치를 시키고요. 대신에 마우스 커서가 여기 아이콘 있는 데까지 나가지 말고, 자, 이 화면 안에서 있을 수 있도록 위쪽으로, 자, 그리고 오십 엔터만 쳐보세요. 오십 엔터.
자, 어떻게 됐나요? 자, 길이가 오십인 선이 그려졌어요. 자, 그러면 이제 다음 선, 다음 선은 자, 오른쪽 방향으로 마우스 커서를 위치를 시키고요. 이십 엔터. 자, 아래쪽 방향으로 위치를 시키고 십 엔터. 자, 오른쪽으로 다시 위치시키고 이십 엔터. 자, 아래쪽으로 십 엔터. 대신에 마우스 커서를 꼭 저기 그 내가 그리고자 하는 방향으로 놔야 돼요. 자, 오른쪽으로 놓고 십 엔터. 자, 위쪽으로 이십 엔터. 했더니, 했더니 어떻게 그려지나요? 지금 우리가 그려야 되는 부분들 분명히 막 이십, 골뱅이 이십 영, 영 이십 이렇게 계속, 혹은 각도, 아, 저, 저, 어? 이렇게, 어? 자, 아래쪽으로 가면 마이너스, 왼쪽으로 가면 마이너스, 자, 이런 마이너스 기호 생각하고 막 했었는데, 자, 그런 거 전혀 생각, 상관없이 그냥 내가 지금 기, 그 지, 지정하는 길이만큼 선이 그려지죠? 기호도 상관없죠? 뭐 마이너스 붙이는 것도 아니고. 자, 어, 선생님 그러면 꼭 이거는 직교 모드만, 이 직교 모드를 켜야만 이게 가능한가요? 아니에요. 자, 여기 한번 잘 보세요. 제가 직교, 지금 이 상태에서 직교 모드가 꺼져요. 여기를 클릭해도 되고, 아니면 아까 그 얘기했던 단축키 에프 팔을 눌러도 되고. 자, 이 상태에서도 명령이 실행되고 있는 상태에서도 꺼져요. 그런데 내가 여기서 자, 마우스 커서를 이렇게 놓고 자, 이십이라고 입력하고 엔터를 치, 엔터를 치면 마우스 커서가 위치한 방향으로 이십 밀리미터만큼 그려져요. 그런데 왜 우리가 직교 모드를 사용, 아니, 직교 모드를 켜고 사용을 할까요? 그래서 그렇죠. 정확한 각도가 나오질 않죠. 정확한 각도가 나오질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각도선을 그릴 때는 이 방법을 사용하면 정확히 그릴 수가 없어요. 우리가 도면이라고 하는 거는 정확히 그려야 되는데, 그래서 수직 방향이나 수평 방향으로는 이게 가능, 그 이렇게 우리가 정확히 그릴 수가 있기 때문에 직교 모드와 혼용해서 쓰는 게 그 편한데, 이 경사선 같은 경우에는 정확히 그릴 수가 없기 때문에 여기는 이렇게 활용할 수, 활용하는 것은 우리가 지양을 해야 돼요. 자, 그럼 좀 더 오 번, 오 번 도형 같은 경우에는 편하게 그릴 수 있겠죠. 자, 한번 완성을 해보세요. 그러면 우리 좌표 도형 연습 이 번에서는 먼저 이 번 도형을 그려볼게요. 이 번 도형. 일 번 도형은 나중에 저 시간 제가 여러분들한테 시간 줄 테니까 그때 그리기로 하고요. 자, 이 번 도형을 먼저 그려보는데, 자, 여기에도 시작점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부여를 했어요. 자, 시작점 여기 보면 엑스 이백이십오에 와이 이백이십. 자, 여기 도면을 보면 자, 여기 이백이십오. 여기가 바로 X축. X가 세로로 돼 있잖아요. 이렇게 돼 있죠? 이백이십오, 그리고 Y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해가지고 여기 이백이십. 자, 그럼 이백오십오에 이백이십에서 시작을 할 거예요. 자, 그럼 같이 한번 해보죠. 자, 선 아이콘을 먼저 클릭하고요. 자, view에 줌에 전체 했죠? 자, 먼저 선 아이콘을 클릭하고 X는 이백이십오, 이백이십오, 아니 이백오십오. 자, 이백오십오, 이백이십 엔터 치면, 자, 저쪽 오른쪽 상단에서 시작을 하죠. 자, 그럼 계속 해볼게요. 자, 그럼 저는 여기가 바로 시작점이라고 생각을 하고, 자, 그럼 얘 같은 경우에는 아까 제가 알려줬던 방법 있죠. 자, 그럼 직교 모드를 켜고, 직교를 켜고, 자, 직교는 여기 하단에 있죠, 하단. 자, 직교를 켜고요. 내가 그리고자 하는 방향으로 마우스 커서를 쭉 위치를 시키고요. 자, 그리고 어떻게? 자, 길이 얼마? 육십. 육십 엔터만 쳐주면 되겠죠. 자, 그려지나요? 자, 그러면 여기 또 아래쪽 선은 간단하게 아래쪽으로 위치를 시키고요. 자, 그리고 엔터. 이십, 아니, 이십 입력하고 엔터. 자, 그리고 다시 오른쪽으로 위치를 시키고 오십이라고 입력하고 엔터 쳐주면 선이 세 개가 금방 그려지죠. 자, 그런데 어, 선생님, 우리 지금 직교 모드를 켠 상태에서 저도 잠깐 해볼게요. 자, 선을 선택을 하고, 자, 시작점. 자, 여기서 육십 엔터. 자, 그리고 이십 엔터. 자, 오른쪽으로 오십 엔터. 자, 그러면 여기 이제 각도선이 나왔어요. 그죠? 자, 각도선은 우리 이 그 직교 모드에서 저 이게 어, 이렇게 그릴 수가 없고 입력을 해야 되는데, 어, 그럼 직교 모드를 해제를 하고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아니에요. 직교 모드가 켜져 있는 상태에서도 우리가 입력만 하면, 우리 그 각도선 입력하는 거 있죠? 자, 그렇게 입력만 하면 똑같이 그려질 수 있어요. 자, 그럼 어떻게 입력해 주면 좋을까요? 음.
그렇죠. 골뱅이 길이 오십, 꺽쇠 각도는 팔십 도가 아니라 백 도죠. 여기, 여기는 팔십 도로 돼 있지만 백팔십 도가 기준이죠. 자, 그래서 동글뱅이 그려주고 영 도, 구십 도, 백팔십 도, 이백칠십 도에서 봤을 때 얘는 자, 구십 도를 지나 있죠. 구십 도와 백팔십 도 사이에 있죠. 그래서 얘는 팔십 도가 아니라 백 도를 입력을 해야겠죠. 자, 그래서 선이 이렇게 그려졌어요. 자, 저도 한번, 자, 지금 직교 모드가 켜져 있어도 골뱅이, 자, 오십 꺽쇠 백 엔터 쳐주면 나오죠. 자, 이제 다음 선이, 다음 선이 길이는 얼마죠? 길이 얼마죠? 사십이고요. 자, 각도는? 각도 얼마? 자, 일단 여기 있는 거는 백이십이 도라고 돼 있죠. 백이십이 도. 자, 여기서 지금까지는, 어, 지금까지는 기준이 영 도나 구십 도, 백팔십 도, 이백칠십 도 이런 직각, 그 직선, 수직이나 수평 방향의 선이었는데 이번에는 각도선이에요. 각도선. 자, 각도선이에요. 자, 그럼 일단 동글뱅이를 하나 그려보죠. 동글뱅이 그려서 자, 일단 영 도, 구십 도, 백팔십 도, 이백칠십 도 사이에서 봤을 때, 자, 얘는 각도가 그 구십 도와 백팔십 도 사이에 있죠. 그럼 구십 도와 백팔십 도 사이에 있는데, 자, 각도가 몇 도가 될까? 자, 여기 보면 혹시 그 딱 표시가 나오지 않나요? 음? 자, 여기 제가 지금 수직선을 하나 그렸죠. 수직선을 하나 그렸는데 여기 사이 각도가 혹시 몇 도인지 알 수 있을까요?
십 도요.
어, 어떻게 십 도라고 알 수, 알 수가 있죠?
삼각형으로 그려가지고 내각을 더해서 백팔십 도 나오고.
어. 어, 너무 복잡하다.
아니요, 그냥 나머지 백 도잖아.
응. 어떻게? 여기 이렇게 해가지고 백팔십.
거기가 나머지가 이십이 도니까 백팔십, 백.
응. 아유, 모르겠다. 자, 우리 혹시 이거, 이거 기억나나요? 여기의 각도와 여기의 각도.
없다 없다.
그렇죠. 여기의 각도와 여기의 각도가 같죠?
예.
이런 것도 우리가 엇각이라고 했었나요? 어, 뭐 엇각이 뭐고 이런 것들 몰라도 그냥 보기에 똑같잖아요. 똑같이 보이잖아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아까 여기서 음, 여기가 백 도라고 했었죠. 백 도. 그럼 여기서 수직 방향으로 했을 때는 여기가 십 도잖아요. 그러니까 여기가 십 도인 거죠. 그러면 여기 십 도고 여기 수직선과 수평선 방향에 구십 도고, 그럼 여기가 총 백 도가 되죠. 나머지 여기 몇 도예요, 그럼?
그렇죠. 이십이 도죠. 그러면 여기가 몇 도? 몇 도? 백오십팔 도가 되죠. 자, 어쨌든 뭐 여러분, 아니, 그 여러 친구들이 여러 의견을 줬는데 편한 방법으로 계산을 하면 돼요. 어쨌든 중요한 거는 지금 이 선이 우리가 그리고자 하는 선이 선이 기준이 되는 각도의 기준이 되는 부분이 수직 방향이 아니라는 거. 자, 그런 것들은 우리가 계산을 해줄 필요가 있어요. 자, 그런데 지금 제가 여러분들한테 그 줬던 도면 일 번, 삼 번, 오, 사 번 보면 다 그렇게 돼 있죠? 자, 조금 계산을 해야 될 거예요. 자, 어쨌든 이렇게 그 각도가 어, 영 도나 구십 도, 백팔십 도, 이백칠십 도 되는 수직 방향이나 수평 방향이 아닌 것들은 이렇게 좀 우리가 계산을 해줄 필요가 있어요. 자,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골뱅이 사십 꺽쇠 백오십팔이라고 입력을 해줘야겠죠. 자, 그러면 나머지 부분들은 뭐 크게 어려울 부분 없으니까 자, 그려나가면 되겠죠.